안녕하세요, 떡마링 여러분, 마리아예요. 오늘은 떡 시리즈 수능 특집 대박 찹쌀떡 준비했어요. 찹쌀떡 전문점인 장꼬방의 흰 찹쌀떡 그리고 쑥 찹쌀떡이에요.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을 것 같죠? 과일 곁들여서 먹어볼게요. 여기는 재료가 전부 국산이라고 하네요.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밤이 들어있어요. 와, 맛있는데요? 팥앙금이 담백하네요. 이번에는 쑥으로 먹어볼게요. 쑥향이 굉장히 진하네요. 와, 굉장히 찰진데요.
쑥이 훨씬 더 쫀득쫀득하고요. 음, 흰 거는 조금 더 부드러워서 먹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요. 근데 밤이 많이 조금 들었는데요. 전보다 확실히 조금 들었어요.
와, 굉장히 아주 그냥 찰기가 강하죠? 이 하얀 거가 밤이 더 많이 들었네요.
와, 오늘 이렇게 또 장꼬방에 쑥 찹쌀떡 그리고 흰 찹쌀떡 먹어봤는데요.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여러분들도 정말 이 아주 찐득찐득한 찹쌀떡 드시고 꼭 수능 시험 꼭 찰싹 정말 합격하셨으면 좋겠네요. 행운이 가득하길 바래요. 안녕.